여러분들의 궁금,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해결해드릴 수 있는 순장연구소 야심장구처럼 시작합니다!
오늘의 주제! 순장님들 왜 금식수련회를 가라고 할까?
자, 우리 민영이 금식수련회 몇 명 등록시켰지?
저 세 명 등록시켰습니다.
오, 자, 여기 세 장. 자, 한 장, 두 장, 세 장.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우리 민지는 몇 명 등록시켰지?
저 한 명도.
김민지 엎드려.
고영아! 금수 가자! 네? 뭐라고요? 음주? 음주를 하자고요?
어! 금수 가자고!
네, 저는 언제든 좋아요.
순장님, 저 금식 수련회 갈지 말지 고민돼요.
뭐, 갈 수 있으면 가는 거지.
김민지 엎드려.
순장님, 저 금식 수련회 가고 싶은데 계절학기 들어야 해서.
뭐 계절학기 들어도 금식 수련회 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너무 힘들 것 같으면 한번 고민해봐.
김민지 엎드려.
순장님, 저 양쪽 다리가 부러져서 금식 수련회 못 갈 것 같아요.
가! 가라고! 너 안 가? 가! 제발 좀 가! 가!
오늘의 결론! 여러분!
여보세요?
어, 하나님, 유스틴입니다, 유스틴.
아, 집에 잘 도착했어?
아니, 하나님, 은혜를 왜 이렇게 많이 줬어요?
아이, 금식 수련회에서 기도 열심히 했잖아. 넉넉히 넣었어. 시멘들이랑 은혜 나눔 많이 해.
아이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많이 할게요.
아, 그래 그래 들어가.
시멘아, 너 금식 수련회 가라.
해봅시다.
Let's go! 시멘아, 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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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최종 면접 진행하겠습니다. 이번 최종 면접으로 금식 수련의 생활 순장이 정해지겠네요. 첫 번째 질문입니다. 금식 수련회 둘째 날 방에서 당신은 초콜릿을 발견했습니다. 당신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정말 먹고 싶겠지만 과감히 버리고 기도에 집중하겠습니다. 뭐 아주 정석적인 대답이군요. 다음 분. 저는 먹고 두 배로 회개하겠습니다. Wow, interesting! 아니, 그래도 되는 거야? 다음 질문입니다. 마지막 날 함께 섭식할 때 순원이 바나나를 떨어뜨렸습니다. 당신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저는 저의 바나나를 순원에게 나눠주겠습니다. 당신이 예수님도 아니고 그게 될 것 같습니까? 혹시 그 바나나 떨어진 지 삼 초가 안 지났나요? 아, 아니 그걸 어떻게... 당장 주워서 제 입으로 넣겠습니다. Wow, interesting! Well done! 이거 금식 끝나자마자 치킨 시킬 놈이구만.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금식 수련회 때 배고프지 않는 정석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바나나. 순원이 떨어뜨린 바나나를 삼 초 안에 주워 먹는 방법입니다. 이는 국가공인 삼 초 룰을 이용한 방법으로 순원보다 빠른 스피드와 순발력이 필요합니다. 어? 어?
혹시 본인 외모 십 점 만점에 몇 점?
음, 오 점인데 금식 수련회 갔다 와서 살 빠져서 구 점?
십억 받고 금식 수련회 평생 안 가기 대 금식 수련회 한 번 더 가서 바나나 한 송이 받기.
음, 음, 바나나 한 송이 받기?
그 이유는?
여러분, 금식 수련회 바나나 진짜 맛있어.
금식 수련회 관련해서 고민하고 있는 순원들에게 마지막으로 한마디.
여러분, 너무 보고 싶었어. 여러분도 금식 수련회 같이 가요.
혹시
이랬는데 열이 됐습니다. 이랬는데 열이 됐습니다.
금식 수련회 은혜가 정말 충만하지. 근데 내 뱃속은 충만하지 않아. 하지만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러나 떡은 너무 맛있어. However, 기도만 해도 배가 불러. But I am liar. Nevertheless, 올해 마지막 수련회 너무 기대돼. 진짜 내 마음은 뭘까?